좋은아침. 아유, 아유, 이뻐라. 난 몬스테라가 너무 좋습니다. 얼마나 잘 크고, 아, 정말 싱그러운지 물에 담가놔도 잘 되고 너무 좋다 너. 도대체 잎을 몇 개 내주는 거야 세상에. 아, 정말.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새가 하니까 막내가 일찍 일어나는 벌레가 잡아먹힌다 하네요. 진짜 그런가요? 그럴 수도 있네. <laughs> 오늘은 항상 막내처럼 발상의 전환을 바꿔봐야겠습니다. 아이, 진짜. 그럼 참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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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레가 다 먹었네. 어쩜 좋아. 진짜. 아유, 이뻐라. 어쩜 이렇게 깨끗할까? 하루에. 아, 이쁜 앵두. 이득이는 늙은 여자캐랍니다. 근데 기다릴 줄을 모르냐, 애가. 어? 어머나, 늙은데 애가 아니지, 참. 오늘도 멋진 날. 안녕.